가족, 가족. 부모님, 부모님. 아버지, 아빠, 아버지, 아빠. 어머니, 엄마, 어머니, 엄마. 남편, 남편. 아내, 부인, 아내, 부인. 언니, 누나, 언니, 누나. 오빠, 형, 오빠, 형. 동생, 동생. 여동생, 여동생. 남동생, 남동생. 자매, 자매. 형제, 형제. 남매, 남매. 딸, 외동딸, 딸, 외동딸. 아들, 외동아들, 아들, 외동아들. 쌍둥이, 쌍둥이. 할머니, 할머니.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손자, 손자. 손녀, 손녀. 시부모님, 시부모님. 시아버지, 시아버지. 시어머니, 시어머니. 장인, 장인. 장모, 장모. 이모, 고모, 숙모. 이모, 고모, 숙모. 이모부, 고모부, 숙부. 이모부, 고모부, 숙부. 삼촌, 삼촌. 사촌, 사촌. 조카, 조카.